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 팔월 십팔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시편 백일 편 후반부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묵상의 제목은 신앙의 길에서 옆에 두어야 할 사람입니다. 오늘의 시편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편 백일 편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아멘. 오늘의 시편 묵상입니다. 처음에는 왕도 그를 믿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자신에게 충성하는 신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점차 그의 인기가 높아지자 자신 안에 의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주위의 신하들이 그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이 왕보다 백성들에게 인기가 더 좋습니다. 다윗이 여기저기서 왕처럼 행동하고 다닙니다. 처음에는 무시하던 사울왕도 계속해서 이런 말을 듣자 의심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점점 다윗을 질투하는 함정 속으로 빠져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사울왕의 일생뿐만 아니라 그의 가정과 왕국이 파멸로 떨어졌습니다. 사울왕의 가장 큰 실수는 무엇이었을까요? 물론 하나님을 멀리한 것이지만 그 하나님을 멀리하도록 부추긴 신하들을 가까이 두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된 생각과 행동을 신앙적으로 조언해 줄 신앙의 사람을 옆에 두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일 편은 다윗이 왕이 되어서 어떻게 하나님의 인자와 정의를 자신의 왕국 안에 실현할지를 노래하는 시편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결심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웃을 헐뜯는 자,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자신 옆에 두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신앙의 눈으로 살펴서 이 땅에서 하나님께 충성하는 자를 옆에 두고 그들과 함께 하나님과 동행하는 완전한 길을 걷기로 결단합니다. 그는 자신의 왕국 안에서 거짓말을 하며 이간질을 하며 악을 행하는 사람들을 몰아내기로 결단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을 걷기 위해서는 함께 옆에서 걸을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신앙의 길을 걷는 사람 옆에는 항상 신앙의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 사람을 날카롭게 판단하고 정죄하고 편을 가르는 사람 옆에는 또 이것을 부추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은 생각보다 무척 약합니다. 그래서 타인에 대한 험담을 들으면 그 사람의 보이지 않았던 단점까지 더욱 선명히 보이며 그 사람을 미워하게 됩니다. 반면 타인에 대해 좋은 말을 들으면 몰랐던 그 사람의 좋은 점이 보입니다. 이것이 신앙인들이 타인을 험담하는 사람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시선으로 타인을 보는 사람을 가까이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이 원하시는 완전한 길을 걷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이 원하시는 완전한 길을 걷기를 꿈꾸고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오늘의 시편 해석과 적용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시편 백일 편을 묵상했습니다. 사실 시편 백일 편이 팔 절이라는 짧은 시편이어서 하루에 묵상을 끝내려고 처음에는 계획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백일 편을 묵상하고 묵상할수록 이 묵상이 우리의 신앙의 삶에서 너무나 소중하고 깊은 말씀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윗이 왕이 되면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기로 몸부림치며 결단하고 있는 이 기도가 우리의 삶에서 신앙의 길을 걸으면서 매 순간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드려야 될 기도임을 깨달았습니다. 특별히 주의 일을 하는 사람, 신앙의 지도자가 되는 사람들은 이 시편 백일 편 말씀을 너무나 소중히 여기고 날마다 묵상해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저 역시 이제서야 시편 백일 편 말씀을 묵상하니 이 말씀의 소중함이 더욱 새롭게 깨달아집니다.
시편 백일 편에서는 다윗이 왕이 되어서 하나님의 인자와 정의를 자신의 왕궁에 그리고 자신의 집안에 자신의 삶에 실현하기를 몸부림치고 결단하며 드리는 기도입니다. 앞에서는 특별히 자신의 삶의 부분에 또 개인적인 마음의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내가 이런 마음으로 이런 삶으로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왕으로 살겠습니다. 이런 기도가 주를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묵상한 후반부는 왕으로서 사람과의 관계들, 신하들과의 관계들, 백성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될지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중 첫 번째가 남을 헐뜯는 사람을 옆에 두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오 절 말씀을 보니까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여기서 자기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는 남에게 대해서 좋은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왕에게 충성스러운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공동체를 위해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말하지만 속으로는 은근히 남을 헐뜯고 그 사람을 모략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남을 헐뜯는 자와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같은 선상에 놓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교만한 자는 남을 판단하기를 좋아합니다. 교만한 자는 자기보다 높은 사람을 옆에 두는 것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한테 자기의 경쟁 상태, 자기보다 높아지는 사람을 계속해서 험담합니다. 그래서 이런 교만한 사람, 헐뜯는 사람들이 많은 공동체나 어떤 단체, 국가는 뛰어난 인물들이 나오질 못합니다. 왜냐하면 조금 인기를 얻거나 뛰어난 인물들이 나오면 헐뜯는 말로 미움을 받아서 지도자나 리더들에게 배척을 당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누구보다도 이것을 젊은 시절에 경험했습니다. 다윗이 사울왕 밑에서 충성스러운 신하로 있을 때 사울왕과 다윗을 이간질하는 사람 때문에 사울왕에게 쫓김을 당하고 죽일 위기를 당했습니다. 다윗 자신도 고난을 당했지만 이로 인해서 사울왕이 죽고 그의 가정이 파멸하고 그의 왕국이 멸망했습니다. 다윗은 젊어서부터 이것을 눈으로 보고 실제로 체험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왕이 되면 남을 헐뜯는 자, 거짓을 말하는 자, 교만한 자, 이런 간신 같은 사람들을 내 옆에 두지 않겠다 결단을 한 것입니다.
반면에 육 절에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여기서 충성된 자란 다윗 개인에게 충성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육 절 흔히 그렇게 혼동할 수가 있죠. 그런데 절대로 내 개인에게 충성하는 사람, 이 사람은 나보다 더 충성할 사람이 생기면, 나보다 더 자신에게 이익을 주는 사람이 생기면 바로 충성의 대상을 바꾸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이 땅에 충성된 자란 하나님께 충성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충성하는 사람은 내가 섬기는 사람이 조금 부족해도, 내가 섬기는 사람이 나에게 조금 불이익을 줘도 하나님을 보고 그 사람에게 끝까지 충성합니다. 신앙의 리더와 지도자들, 바로 이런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과 함께 후반절에 보니까 완전한 길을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여기서 완전한 길이란 어제 이야기했던 것처럼 도덕적으로 흠결이 없거나 실수가 없는 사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신하 중에서 완벽하게 일을 행하는 그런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바로 섬기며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사람, 그런 사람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그런 사람을 자신의 옆에 두고 그런 사람과 함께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완전한 길을 함께 걷고자 꿈꾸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 마음이었겠습니까? 신앙의 리더들, 신앙의 길을 걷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을 내 옆에 두어야 합니다. 남을 헐뜯고 비난하는 사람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말, 행동을 하려고 몸부림치며 매일 결단하며 기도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내 옆에 있을 때 그런 사람을 닮아가며 그런 사람과 함께 대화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통치를 하면서 칠 절과 팔 절에 새롭게 결단합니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처음 이 말씀을 읽었을 때 다윗이 거짓말하는 자, 악인들에 대해서 너무나 강경한 정책을 쓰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서로 사랑하는 말씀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거짓말하는 사람들, 악인도 어느 정도 다 내 울타리 안에 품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의 마음은 너무나 연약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내 안에 계속 악한 말을 이야기하고 타인에 대한 험담을 이야기하면 나도 모르게 그 사람의 말로 마음이 기울어집니다. 그래서 물론 악인도 또 거짓말을 하는 자도 사랑해야 되겠지만 이들을 내 집안에, 내 울타리 안에 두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그런 사람들의 말에 내가 현혹되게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내 집안에, 내 울타리 안에는 하나님께 충성된 사람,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살려고 몸부림치는 사람, 사람들의 연약함을 품고 또 그 사람들의 좋은 점을 봐주는 사람, 이런 사람을 계속 내 울타리 안에, 내 영역 안에 가까이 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마음이 생기고 하나님의 눈이 생깁니다. 물론 이런 사람을 분별하는 것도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사울왕 역시 당연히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을 가까이 하고 싶고 또 남을 험담하는 악인들을 멀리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사람을 대하다 보니까 자신을 위한다고 이야기하면서 좋은 소리 하는 사람, 타인에 대해서 험담하고 자신을 더 높여주는 사람, 이런 사람의 말을 들으면 달콤합니다. 이런 사람이 나를 위하는 사람 같습니다. 내 친구 같습니다. 믿을 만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런 사람만 내 옆에 놔두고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말하는 사람은 점점 멀리하게 됩니다. 이것이 몇천 년 전 성경 이야기 같지만 사실은 현대 기독교 안에서도 또 신앙의 삶에서도 계속 반복되는 삶의 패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욱 깨어서 하나님 앞에 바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자가 누구인지를 분별하고 그런 사람과 가까이 하고 또 겉으로는 나를 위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사람의 험담을 하고 공동체를 비난하는 그런 사람들을 멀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처럼 몸부림치며 결단하는 기도가 여러분들의 신앙의 삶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문 드리기입니다. 내가 사람의 말을 듣고 공동체나 사람에 대한 판단과 미움이 생긴 부분은 무엇입니까? 내 안에 하나님의 충성된 사람과 거짓을 말하는 사람을 분별할 수 있는 신앙의 눈을 달라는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주님, 오늘 다윗이 하나님 앞에 완전한 길로 걷고자 결단하며 몸부림치는 기도를 우리가 묵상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원하는 길로 걷고자 남을 헐뜯는 자, 교만한 자를 멀리하고 하나님 앞에 충성된 자를 가까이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이런 다윗과 같은 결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나에게 좋은 말을 하는 것 같은 사람들에게 흔들리지 않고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서 바른 말을 하는 사람들과 가까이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런 사람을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눈을, 지혜의 눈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하나님의 지혜와 묵상의 은혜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시편을 묵상하는 모든 심령들과 그들의 삶과 그들의 공동체와 교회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